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한 인생을 꿈꾸는 초보 유튜버 저는 봉이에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최근에 회사 스트레스 때문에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까지 빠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좀 회복을 해보고자 헬스장을 이제 등록하려고 했어요. 근데 웬걸? 코로나가 터졌어요. 코로나. 아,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이거를 위해서 헬스장을 갈 수가 없잖아요. 그럼 어떡해? 운동을 해야 되는데. 그래서 제가 한번 고민을 하다가 홈트레이닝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LETO라는 제품을 구입했어요. 네, 이게 바로 이제 LETO라는 제품인데요. 이제 색깔별로 이제 다양한 부위를 운동할 수 있는 이 제품이에요. 이 제품 가지고 제가 놀래라. 제가 이 제품을 가지고 삼십 일 동안 이제 운동을 해봤을 때 몸에 어떠한 변화가 왔을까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직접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몸짱 될 준비 보시죠.
This is Sparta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삼십 일간의 프로젝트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. 네, 뭐 쉽다면 쉬웠고 어렵다면 어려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뭐 시간과 공간적인 좀 제약을 받았기 때문에 뭐 쉽지 않았는데, 그래도 제가 나름대로 이런 동기부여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의미를 부여해서요. 아, 영상을 하루에 하나는 꼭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꼭 하자, 푸시업을 꼭 해보자. 그래가지고 삼십 일 동안 이 유튜브 영상 하나를 만든다는 집념 하나로 버텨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별다른 뭐 식단이나 뭐 다른 운동은 헬스장 같은 건 가지 않았어요. 온전히 지금 푸시업만 해서 온 변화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짧은 시간 동안 뭐 나름대로의 큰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런 동기부여 영상을 좀 많이 만들려고 계획 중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다음 한 달간은 제가 자전거를 한 달 동안 탔을 때 변화, 매일 아침에 한 이십 킬로미터를 달려보려고요. 변화가 어떻게 오는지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보시죠. 안녕.